네, 오늘 할 게임은 안녕 서울 이태원 편입니다. 이 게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지구 종말까지 육 개월 모든 것을 포기한 서울의 거대한 그림자 속에서 라이언과 함께 숨겨진 우주 대피 프로젝트의 진실을 밝혀내세요 라고 하네요. 아직은 데모 버전이기 때문에 좀 짧을 수 있어요. 그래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분위기가 매우 좀 그러네요. 헉, 실내 자살 금지. 헉, 여기 보시면은 자살을 한 듯한 그런 것도 있네요. 하긴 지구 종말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당연히 자살할 수 있는 사람이 발생할 것 같긴 해요.
워메 이백이 호 아가씨.
아,
웬일이여? 방 밖으로 다 나오고 어디 나가는겨?
아, 그냥 좀 답답해서요.
이 난리통에 뭔 답답이여. 발자 좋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. 그냥 아까 건달 같은 놈들이 들쑤시는 거 못 봤어?
아니요, 그게 아니라.
됐고, 지금 대청소 좀 하려고 하는디 와서 작업이나 혀. 밥값은 해야 할 거 아니여.
죄송한데 저 지금 한강에 가려고 했어요.
못한다고 그 험한 데를 가. 쓰잘데없는 소리 허들 말고 들어와서 작업이나 하라니께.
아니요. 어쩔 수 없이 여기 남아있었던 거긴 한데 이젠 가야 할 것 같아요.
요즘은 어디 가든 다 똑같은 거 몰라? 이렇게 안전한 데가 어디 있다고. 다들 그냥 갈 데가 없어서 난리구먼.
그게...
그리고 노인네만 혼자 내팽겨치고 가면 어쩌자는 거야? 혼자 여기 남아 죽으라는 게야.
아니요, 그게 아니라 저는 이제 그만하려고요. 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요.
아이고, 젊은 아가씨 큰일 날 소리 하네. 그만은 뭘 그만이여. 노인네 앞에서 할 소리여 그게.
죄송합니다.
아직 육 개월이나 남은 거 몰라? 저기 살고 싶어서 난리치는 사람도 많은디 고마운 줄 알아야지.
할 만큼 한 것 같아요, 저는.
어른이 말하면 네 알겠습니다 하는 거지 무슨 말이 많아. 에휴, 오갈 데 없다는 거 걷어줬더니 이제 와서 지 생각만 하는 것 봐.
그동안 여기 남아서 계속 도와드렸잖아요.
은혜도 모르는 년. 츠, 저럴 줄 처음부터 알아봤어.
그만 좀 하세요.
됐어! 듣기 싫어! 네 갈길 가! 붙잡는다고 들어처먹지도 않은 걸! 배은망덕한 년! 저 눈깔 까뒤지고 파락파락 대들기나 하고!
하... 안녕히 계세요. 참 주인공도 좀 불쌍하긴 하네요. 서막, 바다와 나비. 바다와 나비? 근데 주인공 깡도 좋네요, 진짜. 안전한 데에 있지 왜 굳이 밖에 나와 있을까? 막 글씨 이렇게 써있는 게 좀 무섭네요. 야, 그래도 길들이 다 만들어져 있네. 와, 사람이 많이 타던 지하철 역시 이제 사람을 찾을 수가 없네요. 어쩌다가 이 지경까지 됐을까요? 실제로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면 좀 무서울 것 같긴 하네요. 와, 수많은 사람들이 왠지 자살을 한 것 같죠? 설마, 설마. 뛰어내리는 거 아니야? 그치. 막상 죽으려고 하면 무섭다니까요. 뭔 소리야? 어? 어? 하, 양아치 새끼들. 아까 그 할머니가 말했던 그런 분류의 사람들인가 보네요. 저기요, 저 좀 도와주세요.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. 어, 제발요. 저 좀 도와주세요, 제발. 아, 네. 어떻게 하죠? 일단 저기 보이는 건물까지만 같이 가줄래요? 편의점 건물이요? 네. 아, 그리고 저 케이스 좀 주워주세요. 저런 케이스 안에 뭔가 있을 수 있어요. 막 폭탄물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으, 으, 괜찮으세요? 네. 따라오는 사람은 없었죠? 네, 아무도 없었어요. 일단 좀 있어보죠. 혹시 뜨거운 물 나와요? 네? 컵라면 하나만 끓여줄 수 있어요? 아, 네. 그래, 죽기 전에 컵라면 하나는 괜찮잖아. 저거야, 왠지 참땡 라면인 것 같은데. 아닐 수도 있어요. 고마워요. 참, 먹 같은 마지막이네요. 이번 일만 끝나면 전역시켜준다고 해서 지원한 건데, 편의점에서 이렇게 죽을 줄 알았으면 남들 다 타령할 때 따라 나갈 걸 그랬나 봐요. 그쪽은 아직 서울에 남아서 뭐 하고 있었어요? 재수하고 있었어요. 상황이 이런데도 재수를 하고 있었나? 근데 갑자기 이렇게 돼서. 그럼 스무 살이에요? 내 동생이랑 동갑이네. 동생은 어디 있는데요? 죽었어요. 아, 그쪽은 소행성 아니었으면 뭐 했을 것 같아요? 계속 재수나 하고 있었겠죠, 뭐. 대학 가면 하고 싶은 거 뭐 없었어요? 글쎄요, 뭐 여행? 여행? 어디로요? 뭐 제주도? 제주도요? 그냥 뭐 겨우 제주도가 뭐예요? 해외여행 정도는 가야죠. 이젠 어디든 다 소용없는데요, 뭐. 그렇죠. 제가 이 꼴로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도 웃기긴 하네요. 이렇게 죽는 거 너무 허무하지 않아요? 뭐 어쩔 수 없죠. 방법이 없잖아요. 그래서 죽으려고 한 거예요? 네? 한강에서요. 난간 앞에서 뛰어내리려고 했었잖아요. 근데 왜 망설이고 있었어요? 아까 그 양아치랑 싸우면서도 그 상황을 다 보고 있었나 보네요. 이 군인분이. 왜는 뭘 왜요? 무서워서? 무서워서 망설였던 거예요? 그래요. 그렇죠. 무섭죠. 그러면 만약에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? 네? 제가 그쪽한테 살아남을 방법을 알려준다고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? 갑자기요? 저 가방 안에 뭐가 있나 보네. 이게 뭔데요? 글쎄요. 간부들은 도로시라고 부르더라고요. 도로시? 나라에서 우주에 무슨 대피소 같은 걸 몰래 만들고 있대요. 우리나라에서요? 네. 몇만 명 정도 살 수 있다고 했어요. 그리고 이 도로시가 대피소 만드는데 꼭 필요하다고 했어요. 이걸 어디다 쓰는 건데요? 열쇠 어쩌고 하는 얘기를 들었어요. 뭔가 중요한 걸 여는? 뭘 여는 건데요? 나도 잘 몰라요. 무슨 데이터나 프로그램 같은 거 아닐까요? 근데 그렇게 중요한 걸 이렇게 허술하게 관리한다고요? 비상사태 이후로 군대에 남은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. 저 같은 새끼 빼고는 다 탈영하고 도망가서.
아무리 그래도 나도 그냥 간부들 말하는 거 주워들은 거라 정확히는 몰라요. 시키는 대로 운전만 했는데 뭘 알겠어요. 아, 간부들은 아까 다 죽었고 솔직히 나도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. 이거 줄 테니까 결지까지 배달 좀 해볼래요? 제가요? 가지고 가서 잘 얘기해보면 자리 하나쯤 어떻게 해볼 수 있잖아요. 네? 아니, 제가 이걸로 뭘 어떻게 하겠어요. 그쪽은 다 군인이고 힘 있는 사람들일 텐데. 이게 진짜 그렇게 중요한 거면 한 자리 정도는 어떻게 안 되겠어요? 지금 이 상황이 너무 갑작스럽기도 하고 아저씨가 말한 게 너무 말도 안 되는 얘기라서 솔직히 밑져야 본전 아니에요? 아까 한강에서 죽으려 했잖아요. 그리고 어차피 육 개월 뒤면 죽을 거잖아요. 뭐라도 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죽는 거 무서워서 망설이고 있었다면서요. 그리고 솔직히 왜 처음 보는 저한테 이걸 주는지도 모르겠어요. 아저씨, 제가 누군지도 모르잖아요. 동생이 있었다고 했죠? 걔도 자살했어요. 마지막까지 개같이 일만 하다가. 그쪽 보는데 제 동생 생각나서 그래요. 그쪽도 그렇고 나도 내 동생도. 우리 다 남들이 시키는 대로 살다가 죽는 거잖아요. 그게 안타까워서 이러는 거예요. 그쪽은 우리처럼 후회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우리처럼 죽지 말고 뭐라도 해봐요. 알겠어요. 그래요. 잘 생각했어요. 일단 서빙고에 있는 땡땡 빌딩으로 가봐요. 거기 지하 주차장이 임시 집결지예요. 네, 고맙습니다. 빨리 가봐요. 잘해봐요. 죽었나 보네. 하, 그래도 주인공이 어쩌면은 나온 게 잘한 걸 수도 있네요. 와, 이곳도 이렇게 폐허가 되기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하하호호 웃으면서 운동도 하고 그런 공간이었을 텐데. 이래서 지구 종말이 무섭습니다, 여러분들. 진짜 사람의 온기 하나 없다고 이렇게 변하는 게 진짜 무서운 것 같긴 해요. 근데 진짜 생각을 해보면 주인공들은 대체적으로 이런 곳에서 잘 살아남는단 말이죠. 이런 거 보면은 그 사람이 그걸 배워야 돼. 파쿠르를 배워야 돼요. 파쿠르. 그리고 체력도 되게 좋아야 한다는 걸 알 수 있죠. 저질 체력이면 이제 좀만 뛰어도 이제 막, 아, 아, 아유, 힘들어라 이럴 수 있어요.
야야야야. 아, 이런 쉣. 와, 근데 진짜 무섭다. 오, 하마터면 떨어질 뻔했네. 저런 높이에서 잘못 떨어지면 다리가 뽁 하고 부러질 것 같은데. 와, 진짜 무섭다, 근데. 이제 저걸 끌고 가야 할 것 같은데. 내려가! 어, 내가 내려오면 안 되는데? 나이스. 와, 이런데 뭐 나올 것 같지 않아요? 뭐야? 여기 임시 집결지 맞아? 뭔가 있었던 것 같긴 한데. 완전 엉망인데? 누구랑 싸운 건가? 어? 음, 통신 장비의 체결? 그 아저씨가 말한 상자가 이건가? 통신 장비 같은 게 있는 것 같진 않은데. 하, 역시 말도 안 되는 얘기였나? 하긴. 겨우 이런 걸로 우주 대피 사업이라니. 너무 말도 안 되는 얘기였어. 또 멍청한 게 이런 거에 휘둘렸네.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혹시 모르니까 싸운 흔적이나 따라가 보자. 지금 이 지구 종말도 말도 안 되긴 해요. 근데 뭐 좀비가 나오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 진짜? 그게 궁금하네요. 지금 이 상황도 말도 안 되는데 여기서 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있을 것 같진 않아요. 저라면 왠지 믿을 것 같아요. 실제 사람이 살 수 있는 그런 행성이 있을 수 있잖아요. <laughs> 여기에다 두고 점프. 아, 좀 각이 안 나오나? 여기. 오케이. 이건 곧 붕괴될 것 같은데. 얘를 끌고. 오. 어, 어, 깜짝아. 어, 떨어질 뻔? 얘가 또 있네? 어쨌든 이 노란색 박스 같은 게 좀 큰 역할을 하네요. 아하, 이제 알 것 같구만. 오케이. 떨어져라! 그러면은 얘가 올라가야 되니까. 오케이. 야, 그래도 길이 다 만들어져 있네요. 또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오케이. 여요, 보소, 저 좀 도와주세요. 누구 있어요? 어, 사람이 왜 저기 있어? 여기에요. 벽 뒤에요. 벽 뒤에 사람 있어요. 어, 네, 잠시만요. 제발 좀 도와주세요. 여기 그저께부터 갇혀 있었어요. 아, 그럼 같이 밀어볼까요? 제가 밖에서 당길게요. 안에서 밀어보세요. 네. 하나, 둘, 셋.
아, 아, 내가 어제 더 힘을 더 주는 것 같아. 아.
이 사람 여기 왜 갇혀 있는 거야? 괜찮아요? 아, 고맙습니다. 어디 다친 거 아니에요? 다리가 좀 삔 거 같아요. 어, 어떻게 하죠? 이태원까지만 가면 어떻게 될 것 같은데. 이태원이요? 거기 자경단 구역이라고 여기보단 안전할 거예요. 제 숙소도 거기 있고요. 그러면 같이 가요. 도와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 이런 사람들을 함부로 믿으면 안 되는데? 에? 이렇게 끝이 나는 건가? 아! 너무 아쉬운데? <laughs> 네, 일단 안녕 서울 이태원 편 데모 여기까지 해봤습니다. 음, 짧지만 그래도 오, 괜찮은 것 같네요. 네, 일단 아쉽지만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.